없는데요.
50km 구간입니다.
50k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보시죠.
규정 속도 50km 구간입니다.
150, 190m 앞에 있대요. 175m 앞에 없어요 여기. 아, 한장 아니네. 그러니까 이 큰 도로에 이 카메라는 저 동서고가 밑에 있거든요. 밑에 있는데 계속 위에 있다고 이게. 제가 달리는 도로로 GPS 잡혀가지고 그 도로에 뭐가 있다, 카메라 있다 없다 이걸 얘기해 줘야 되는데, 그 이제 도로가 넓으니까 뭐 4차선을 가도 그 있는 거고 2차선을 가도 있기는 하지만 제가 있는 도로는 그 밑에 도로 위에 도로인데 그 이상하게 표시가 되고 있어요. 미워 죽겠네 저거. 아, 잘 굴러갑니다. 발 떼고도 뭐 이거 뭐 계속 앞차와 속도 유지 되면서 멀어지면 살짝 밟고, 너무 시기 밟으면 튕기 나가니까 살짝 밟고 또 뛰고 밟고 뛰고. 저 앞에 제 앞차보다 제 앞에 앞에 차를 보고 운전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제 앞에 차를 보고 하면은 브레이크 그게 조금 이 밟고 뛰고 하는 그런 부분 계산이 좀 어려울 것 같아 가지고 내 앞에 앞에 차가 빨간불이 딱 들어오면은 악셀 발탁 뛰면 돼요. 그만큼 이제 거리를 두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게 날씨도 뭐 그리 좋은 날씨는 아닌데 이제 줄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여기 빠져나가면 고속도로 바로 진입하거든요. 진입해가지고 마산까지 이제 장유를 안 내리고 마산까지 가다가 아, 진영휴게소에서 뭘 하나 먹을까? 배가 억수로 고픈데. 일단은 갈까 말까 생각 일단 해보고 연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그렇게 되면 또 영상을 또 잘라야 되는데, 아 참. 일단 뭐 그거는 나중에 생각하고, 지금 또 차가 잘 빠지거든요. 쭉 빠지니까 달릴 수 있는 데까지 좀 달리고.
내리막에도 살짝 악셀 조금만 진짜 미세하게 살짝 밟으면 차가 싹 밀려 내려가요. 뭐 당김 현상이 뭐 많은 것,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막 악셀 발 뛰면은 가기는 가는데 악셀 조금 밟으면은 속도가 급작스럽게 쫙 붙어가지고 쫙 간다 해야 되나? 뭐 그런 정도 느낌? 그리고 어느 정도 이게 기어비 자체가 이 차가 조금 이렇게 움직이면은 아까도 보시다시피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idling 상태에 거의 엔진 회전수가 한 800 정도까지 밖에 800 정도 되나? 예, 그 정도로 되거든요. 그러면서 차가 내리막 구간에는 거의 굴러가다시피 합니다. 그냥 뭐 뒤에서 당기는 게 없어요. 지금도 보시면 거의 중립이거든요. 빠졌어요. 지금 RPM 안 올라가요. 60인데 속도 늘어난데 지금 늘어나는데 내리막 구간인데 안 가요. 이거 계속 내리막이거든요. 이거.
약 200m.
여기 오신 분들 다 아시잖아요. 여기 동서고가 끝나는 부분 내리막인 거. 그런데도 벌써 지금 속도 늘어났어요. 지금 RPM은 안 올라가고. 이 차의 특징이 참 신기합니다. 이게. 예. 이 차 미션은 내가 알다시피 아이신 미션 6단이고 현대 파워텍 6단도 이랬는가 모르겠는데 지금 이 이후에 나온 모델이 현대 파워텍 6단인가 그렇거든요. 지금은 파워텍 뭐 8단까지 나오라는데 현대 파워텍 미션. 근데 그거는 아닌 것 같은. 제가 제네시스를 회사 차량을 내가 타고 다니긴 하지만 그 차는 이렇게 내리막길 내려갈 때 이런 현상은 안 보이거든요. 거의 속도에 비해 RPM 유지 그 비율이죠. 이제 그게 기압이 RPM이 어느 정도 올라가면 몇 단 기아에 RPM이 어느 정도의 속도가 얼마나 난다. 뭐 이런 계산법인데 이제 보시면 지금은 또 RPM이 걸려 있거든요.
약 500m 시속 60km 안전.
걸려 있으면서 이제 속도가 줄어드는데 조금처럼 내리막길에서는 거의 뭐 기아가 빠진 것처럼 그렇게 한 번씩 보일 때가 한 번씩 있어요. 여러 번 뭐 겪기는 겪었지만은 그것도 이렇게 탄력
약 300m 시속 60km 안전 주행하십시오.
받으려고 쭉 달리다 내리막길에서 살짝살짝 뭐 이렇게 기아비를 맞추면은 그게 그냥
잠시 후 시속 60km
빠진 것처럼 중립 상태에서 쭉 굴러간다 해야 되나 뭐 그런 식으로 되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효율성이 좀 높아지지 않겠나. 그걸 보면은 엔진 브레이크 뭐고 기아 몇 단에 뭐 RPM 해주서 그래야 속도가 난다, 이 부분이 어찌 보면 무너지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보이고 해서 이게 과연 fuel cut 기능이라면은 악셀을 뗐을 때 엔진하고 그 뭐지 저기 RPM, 그다음에 몇 단 기아, 속도 이게 어느 정도 적합해 맞아져야만이 fuel cut 기능이 돼가지고 쭉 이렇게 내리막을 타거든요.
이하로
근데 얘는 한 번씩 그 기아가 빠져버려요. 근데 실질적으로 앞전에도 보시다시피 H매틱이라서 우측으로 제껴 보면 분명히 뭐 5단이면 5단, 뭐 4단이면 4단, 6단 6단 이렇게 돼 있어요. 돼 있는데 RPM 엔진 회전수가 그렇게 안 온다는 거지. 속도가 뭐 80km면 80km만한 정도의 몇 단 기아에 엔진 회전수가 걸려 있어야 되는데 안 걸리더라고요.
약 500m 앞에서 시속 80km 이하로
일단 그런 거는 이 차의 특징이 뭐 참고용이고요. 근데 파워텍 미션은 전혀 안 그렇던데. 일단 그렇습니다. 파워텍 미션이 그렇다는 거. 저도 제네시스 그 제사 차량 제네시스 이렇게 해보면은 이렇게 느낌이 없어요. 내리막 내려가면은 만약에 중립 그냥 출발해 쭉 가다 악셀 뛰면 속도를 줄이면서 좀 급격하게 내리막 형성이 되면 이게 RPM이 쫙 올라가거든요. 올라가면서 속도가 쫙 나요. 근데 얘는 RPM은 안 올라가고 속도만 쫙 나거든요. 진짜 급 내리막길에서는 그 구간이 딱 걸려버리면. 일단은 저 고속도로로 접어들었습니다. 접어들었고 지금도 마찬가지 에어컨 틀고 20도 해놓고요. 20도 해놓고 풍량은 2단에서 3단, 3단 해놓고 정속주행 하도록 하겠습니다. 100km, 90에서 100km. 지금 보시면은 거의 12km, 12km 찍히고 있습니다. 12km. 벌써 시내에서 아까 동서고가 빠져나올 때 벌써 12km였어요. 12km. 그러면 이제 고속도로 했으니까 정속주행을 하고 이제 연비주행에 신경 좀 쓰면은 모든 게 이제 조금 향상이 돼 있는 부분이니까 연비하고 연비 쪽으로 좀 많이 도움이 되겠죠.
저도 뭐 그냥 80km로 달려볼까요? 그냥 80에서 90. 그런 거 좀 잘 놀라나. 그래도 고속도로는 고속도로답게 운전 90에서 100, 시내는 70에서 80. 요즘은 60에서도 60 정도 속도를 내도 될 구간이 60, 최고속도 60인데도 있죠. 50인데도 있습니다. 다들 차 살 때는 처음에는 연비 좋은 차를 사야 된다고 했는데 결국 차를 사고 운전하시는 분들을 보면 연비에 신경 안 써서 그냥 막 타고 다니네. 12.4km. 어째 여기 장유 톨게이트까지는 보시면 거의 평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간 내리막에도 약간 오르막, 뭐 교각 다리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쪽 넘어갈 때 약간 오르막이고, 서부산 요금소 톨게이트 지나고 장유까지 또 약간 오르막이 있긴 한데 살짝 또 장유까지 또 내리막이고, 거기서 마산 쪽으로 가면 저기 북부산에서 넘어오는 거기를 합류되거든요. 합류되는 그 구간에서는 약간 오르막이면서 내리막 쭉 가다가 합류되고 난 뒤부터는 또 오르막입니다. 오르막이 되면서 터널 지나면서 또 내리막이 형성되고, 난 이후에 보면은 이제 진영휴게소 하고 막 이렇게 막 나오거든요. 근데 거기를 지나면 어차피 마산 동마산을 빠져야 되는 길이 나오고, 아무튼 여러 가지 그런 부분에서 좀 나름 뭐 괜찮다고 생각을 계속 들고 있습니다. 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몇 가지 리뷰들이라든지 뭐 고속도로 뭐 영상이라든지 출근 뭐 및 출근 및 퇴근, 제가 다니는 곳, 이 길 저 길 뭐 간단히 영상을 만들고 있긴 하지만 나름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다른 와류기도 뭐.